안녕하십니까, BMW 한종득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 요즘에 가장 핫한 저희 BMW New 5 시리즈 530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고요. 지금 차량 보시게 되면은 Iconic Glow, 그 다음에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BMW LED adaptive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와 사이드 스커트 블랙 high glossy로 적용이 돼서 M 퍼포먼스에 있는 느낌이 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안 대표님 같은 경우는 sky blue, Blackbird sky blue로 해서 차량 썬팅은 이렇게 약간의 blue빛이 도는 썬팅으로 tinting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530i xDrive 모델이시고요. 트렁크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제가 full로 채워드리죠. 이렇게 진행을 했고, 이렇게 Blackbird sky blue 썬팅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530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이슈가 있는 게 지금 ambient light 자체가 그 interaction bar가 들어있는 모델과 빠진 모델, 그 다음에 바워 앤 윌킨스 요 하만카돈 오디오가 빠지고 interaction bar가 빠지고 그 다음 바워 앤 윌킨스 오디오가 추가된 모델 두 가지로 이렇게 지금 현재 저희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일체형 curved 디스플레이 적용이 되어 있고 M 핸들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와로브스키 iDrive 컨트롤러, 스와로브스키 toggle 전자식 기어 채택이 되어 있고요. 상단 보시게 되면은 roof 또한 이렇게 블랙톤으로 파노라마 글라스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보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5 시리즈 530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차량이 258마력에 연비는 고속연비 기준으로 저희 제원상에 13km라고 되어 있는데 고속 정속 주행하시면 대략 15km까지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량 소개 이렇게 마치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BMW 한부장 찾아주시고 제가 저희 가족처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